현장 안전 확인, 환자 주위에 위험 요소 없습니다. 감염 방지를 위한 개인 보호 장비 착용하겠습니다. 현장 조사 수행하겠습니다. 채점관님, 환자와 환자 주위의 상태는 어떠합니까?
환자 가슴 움켜잡고 있습니다.
환자는 가슴을 움켜잡고 있습니다. 채점관님, 환자의 손상 기전은 무엇입니까?
흉통을 호소하는 내과 환자 추정되므로 특별한 손상기는 없습니다.
흉통을 호소하는 내과 환자로 추정되므로 특별한 손상 기전은 없습니다. 채점관님, 환자의 질병 특성은 어떠합니까?
환자 질병 특성은 흉통, 호흡곤란 호소합니다.
환자의 질병 특성은 흉통과 호흡곤란을 호소합니다. 채점관님, 추가 도움이 필요합니까?
환자 수 한 명으로 추가 도움 필요하지 않습니다.
환자 수는 한 명으로 추가 도움은 필요하지 않습니다. 채점관님, 환자 척추 고정이 필요합니까?
환자 흉통을 호소하는 내과 환자로 추정되므로 척추 고정 필요하지 않습니다.
환자 흉통을 호소하는 내과 환자로 추정되므로 척추 고정은 필요하지 않습니다. 초기 평가 수행하겠습니다. 채점관님, 환자의 전반적인 소견은 무엇입니까?
환자 흉통 호흡곤란 환자입니다.
환자는 흉통과 호흡곤란을 호소하는 환자입니다. 다음으로 환자의 의식 수준 확인하겠습니다. 환자분 안녕하세요. 저는 1급 응급구조사 백유민입니다. 환자분 성함이 어떻게 되시나요?
홍길동이요.
성별과 나이는 어떻게 되시나요?
오십 세 남성이요.
혹시 여기가 어딘지 아시겠나요?
학교인 것 같아요.
지금이 낮인가요? 밤인가요?
낮이요.
환자분은 지남력 있으므로 의식 상태는 명료합니다. 다음으로 환자의 주 호소와 생명을 위협하는 요소 확인하겠습니다. 환자분 지금 어디가 가장 불편하신가요?
가슴이 불편해요.
아, 가슴이 불편하시군요. 채점관님, 혹시 환자 주위에 생명을 위협하는 요소가 보이십니까?
환자 생명을 위협하는 요소 보이지 않습니다.
환자의 생명을 위협하는 요소는 보이지 않습니다. 다음으로 환자의 기도, 호흡, 순환 상태를 평가하겠습니다. 환자는 말을 할 수 있으므로 기도는 개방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 호흡 상태 확인하겠습니다. 채점관님, 환자의 호흡 상태는 어떠합니까?
환자 호흡 빠르고 약한 상태입니다.
환자의 호흡은 빠르고 얕은, 얕은 상태로 불안정하므로 비강 캐뉼라를 이용하여 분당 4리터의 산소 투여하겠습니다. 채점관님, 환자의 맥박 상태는 어떠합니까?
환자 맥박 얕고 빠른 상태입니다.
환자의 맥박은 얕고 빠른 상태입니다. 채점관님, 환자의 피부 상태는 어떠합니까?
환자 피부 차고 축축하며 청색증 보이지 않습니다.
환자의 피부는 차고 축축하며 청색증은 보이지 않습니다. 환자는 혈역학적으로 불안정한 상태이므로, 상태이고 흉통을 호소하고 있으므로 빠른 이송하도록 결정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이송 중 병력 청취 수행하겠습니다. 환자분 힘드시겠지만 흉통과 관련하여 몇 가지 질문 드리겠습니다. 증상이 언제부터 시작되셨나요?
모르겠어요.
증상이 무엇을 할 때 더 악화되고 완화되시나요?
모르겠어요.
증상이 어떻게 아프신가요? 찌르듯이 아프신가요? 쥐어짜듯이 아프신가요?
찌르는 듯하게 아픈 것 같아요.
가슴 통증 이외에 다른 곳으로 퍼지는 통증이 있으신가요?
왼쪽 어깨로 퍼지는 것 같아요.
가장 아프지 않은 게 1점, 죽을 만큼 아픈 게 10점이면 몇 점 정도 아프신가요?
칠 점 정도요.
통증 지속 시간은 얼마나 되셨나요?
십오 분이요.
다음으로는 과거 병력과 관련해서 몇 가지 여쭈어보겠습니다. 음식과 약물에 알러지가 있으신가요?
없어요.
처방받아 드시고 계신 약물이 있으신가요?
고혈압약이요.
과거에 진단을 받거나 수술 받으신 적이 있으신가요?
고혈압이요.
마지막으로 드신 음식과 시- 물이 있다면 언제 무엇을 드셨나요?
기억이 안 나요.
흉통이 있을 때 무엇을 하고 있으셨나요?
기억이 안 나요.
특별한 상황이 있으셨나요?
없어요.
환자분 다음으로 활력 징후와 심전도, 혈액 내 산소 포화도 측정하도록 하겠습니다. 환자분 혈압은 130에 80, 맥박은 120회, 호흡은 25회이며 산소 포화도는 96%입니다. 심전도상 ST 분절 상승 소견은 보이지 않습니다. 신체 검진을 통하여 적절한 처치 수행하겠습니다. 환자의 상태를 보고하고 의료지도 받아 적절한 처치 수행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1급 응급구조사 백유민입니다. 홍길동이라는 50대 남성 환자로 흉통을 주 호소하고 있으며 통증 정도는 7점, 찌르는 듯한 양상이 있으며 통증 지속 시간은 약 15분 정도라고 합니다. 왼쪽 어깨 쪽으로 방사통이 있으며 과거력으로는 고혈압이 있습니다. 지남력 확인상 의식 수준은 명료하며 활력 징후상 혈압 130에 80, 맥박 120회, 호흡 25회로 불안정하여 비강 cannula로 분당 4리터의 산소 투여하여 혈액 내 산소 포화도는 96%입니다. 심전도 확인상 ST 분절 상승 소견은 보이지 않습니다. 병원까지의 도착 시간은 10분 이내로 소요될 것 같습니다. 의료지도 부탁드립니다.
빠른 이송하세요.
의료지도 감사합니다. 이상의 술기를 의무기록지에 기록하겠습니다.